문화 공연을 보러 찾아가는 시대는 이제 끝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동네에 작가님이 계시거든요. 근데 그냥 계시는 게 아니라 무려 <laughs> 살고 계시다고 합니다. 이 우리 동네에 거주를 하면서 작품 활동을 하고 또 전시를 하는 곳 바로 우리 경남인데요. 이름하여 레지던스 프로그램 지원 사업. 오늘 마침 이 성과 보고회와 간담회가 있다고 해서 제가 직접 찾아왔습니다. 이야기 나눠보시죠. 엘리베이터가 저쪽으로 갈까요? 아, 이쪽으로. <laughs> 안 맞아. <laughs> 네, 선생님 반갑습니다. 오늘 지금 여기서 간담회가 열리고 있는데 이 사업은 정확히 어떤 건가요?
도내에 그 창작 공간이랑 그 숙박 거주 공간을 보유한 이제 전문 예술 단체들에게 지원하는 사업이고요. 이 단체들은 이제 그 9개월간 연간 사업을 진행하게 되고 그 사이에 6개월 동안 입주하실 입주 작가분들을 모셔서 그 안에서 작가의 역량 강화를 위해서 incubating하는 사업, 그런 이제 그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단체. 오늘은 이제 한 해 동안 사업을 마무리를 하는 자리고요. 한 해 동안 어떤 애로사항이 있었는지 아니면 다음 한 해 이제 사업을 추진하면서 어떤 개선 방안이 있었으면 하는지에 대해서 의견을 구하는 자리입니다.
레지던스 프로그램 사업은 도내 레지던스 시설을 갖춘 전문 예술단체를 대상으로 신진 예술가를 발굴 육성하고 또 교류 소통하는 다양한 프로그램 운영으로 창작 활동을 지원하고 있는데요. 작가 개인의 역량 강화는 물론이고 내가 살고 있는 거주 지역에 공연과 전시가 이루어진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창작자 간의 네트워킹과 예술과 일상이 마주하는 지역사회 환경 조성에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아마 전국에서 유일무이한 희곡 작가 residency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전국에 있는 청년 작가들과 전국 뿐만 아니라 경남 지역까지 해서 이렇게 공모를 해서 저희가 6명의 입주 작가를 모시고 했는데, 그리고 더 이제 저희 이제 경남문화예술진흥원의 residency 사업의 그 성과라고 해야 되나요? 6작품이 전부 다 또 1차 낭독 공연이 됐고, 이게 가장 큰 성과가 아닌가.
보람된 일이라면 저도 작가인 입장이고 또 교육자의 입장인데 지속 가능한 형태의 유형을 저희가 입주 작가님들한테 기획자로서 함께 했다는 게 가장 보람되고요. 그리고 경남을 떠나지 않고 경남에 거주하면서 경남을 홍보하고 경남을 사랑하는 그런 예술인을 키워냈다는 거, 그게 제일 큰 희망이고 보람입니다.
야.
레지던스를 한 10년 정도 기획 운영을 해오고 있고요. 특히 저희는 다른 레지던스와는 다르게 도자예술 기반으로 레지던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사실 그런 기기 장비라든지 공간은 구비가 되어 있는 상태였어요. 대신에 이게 뭐 항상 운영이 되거나 돌아가는 기계가 아니기 때문에 작가들한테 오픈을 하게 됐었고, 그걸 공유하는 거를 레지던스로 전환을 해서 사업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작가님들, 저희 경남, 저희뿐만이 아니고 다양한 residency 단체와 공간들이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 경남에서 활동하시는, 그리고 경남 외에서 활동하시는 다양한 작가분들이 저희 경남에 있는 단체를 많이 찾아와 주시길 바라고요. 진흥원에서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 많이 찾아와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보고회에서는 문학 한 팀과 시각 5팀 등 모두 6개 팀이 참여했는데요. 문화 소외 지역에 가산점을 부여한다든지 올해의 평가를 내년에도 반영하면서 연속성 있는 프로그램의 내실화에 힘쓰고 있습니다. 1년간의 성과와 개선 상황을 바탕으로 내년에는 더 좋은 프로그램이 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일단 저희 이 사업 같은 경우에는 이제 10년 동안 진행된 사업이고, 그 운영하시는 전문 단체들도 사실은 전부 다 베테랑이시기 때문에 오히려 제가 더 배우는 게 많고, 오늘도 이제 한 해 동안 너무 무리 없이 다 잘 진행해 주신 단체들에게 감사 말씀만 드리고 싶습니다.
이처럼 경남의 문화예술은 계속됩니다. 이 추운 겨울에는 따뜻한 주거 공간과 뜨거운 여름에는 시원한 전시 공간, 그리고 봄, 가을에는 우리 작가님들의 예술혼을 태울 수 있는 곳. 야, 저도 오늘 덕분에 문화로 예술로 이 영혼을 좀 행복하게 채워봤는데요. 시원한 커피 2잔 쏘고 가겠습니다. 감독님, 문제 주시죠.